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 지금 대학교 3학년에 재학 중인 박진수라고 합니다. 저는 솔직히 얘기하면 전 대표님하고는 좀 그 반대편에 이제 대척점에 서 있는 사람이라 할 수 있겠는데요. 이제 대한민국 지금 이제 이번 지금 주제가 이제 대한민국 진보의 가치에 대해서 지금 얘기가 나왔는데, 제가 봤을 때 현재 지금 대한민국의 진보는요, 80년대 이후와 이렇게 뭐 바뀌어진 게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대표님께서 또 방금 전에 이제 자신 더 이상 바꿀 게 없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대표님께서도 이제 제가 현재 지켜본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로 이제 그 80년대처럼 거리에 나와서 이제 그 뭐 아까 트위터란 이런 거 얘기하셨지만 이제 선전 선동? 근데 제가 봤을 땐 좀 그런 쪽의 이미지가 대표님은 아직도 갖고 있고, 그다음에 제가 생각하는 진보도 그 거짓을 이제 진실로 이제 선동을 하고 이제 그런 거로 이제 제가 생각을 하거든요. 어저께 지난번에 이제 그 홍 대표와의 그 대담에서도 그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이제 그 진실처럼 얘기를 하고 그냥 그런 경우로 보고 그런 걸 보고 나서 이제 더욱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뭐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좀 해명 비슷한 걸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선전선동이라는 용어를 저는 이렇게 평소에 이해합니다. 선전은 진실을 알리는 것을 저는 선전이라고 이야기하고요. 선동은 용기를 전염시키는 것을 선동이라고 생각했습니다. 1980년대, 70년대 저희가 대학 다닐 때, 그때는 이제 박정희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이 통치하고 있을 때인데요. 예, 그때는 진실을 알리는 것이 범죄였습니다. 용기를 전염시키는 것이 감옥에 가는 이유가 되었죠. 지금도 그럴까? 지금도 일부 그런 것 같습니다. 그 선전선동이라는 용어에 대해서 어떤 고정관념을 갖고 보실 수도 있겠지만 좋게 해석하면 그렇게 말할 수 있고요. 제가 더 이상 바꿀 게 없다 이런 뜻이 아니고, 바꿔야죠. 늘 바꿔야죠, 사람은. 바꿔야 하지만 그것이 대통령에 출마하기 위해서 뭘 바꾼다, 이건 아닌 거죠. 올바른 방향으로 더 훌륭한 인격을 향해서 더 나은 정치를 위해서 나를 바꾸는 것이지, 그것이 대중의 인기를 얻기 위해서, 호감을 얻기 위해서 결과적으로 그리 될 수는 있겠으나 그 목적으로 바꾼다고 할 때 바뀌어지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저는 조금씩 바뀌어 왔고 지금도 바뀌고 있고 제 스스로 그렇게 생각합니다만, 아까 뭐 이제 어떤 연령층의 유권자들이 안 좋아하시니까 그런 점을 잘 알아봐서 그 점에 대해서 요걸 이렇게 바꾸면 지지율이 이렇게 오르지 않을까, 그 방식으로는 대통령 선거에 도전할 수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네, 추가 질문입니다. 사실 저는 성김의 정부는 물론 참여정부에도 맞서 싸운 10여 년의 대학생활 경험을 가지고 있는데요. 일단 저는 우선 화가 납니다. 왜 진보라는 개념이 상대적일지라도 왜 진보의 프레임을 왜 민주당과 국민참여당이 가져가느냐, 이런 거에 대해서 저는 항상 화가 나거든요. 그래서 아까 초기에 제가 질문했던 것도 과연 진보 대연합에 국민참여당이 이런 맥락에서 들어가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고 여쭤봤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이 되게 화가 나는데, 옛날에 꽃병을 던지던 시절의 진보와 그리고 형식적 민주주의가 갖춰지고 보이지 않는 폭력이 우리의 평범한 삶을 옥죄는 이 상황에서의 진보의 개념은 분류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국민참여당은 당원들의 모금으로 운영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지난 지방선거 때 유시민 대표께서는 그 펀드를 발행하셔서 3일 만에 이제 30억 원이 넘는 모금을 받기도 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중산층이 많다 당원 중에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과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보의 프레임을 가져갈 것이냐. 그리고 고문으로 계신 그 분 중에 이재정 고문님께서는 총장도 하시고 이제 교수도 하신 분인데, 이분께서는 이제 자본가한테 불법 정치 자금을 받기도 하고, 그리고 이병환 고문께서도 또 이제 좀 친노 계열의 기업의 자본가와 사돈이라고 하는데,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가 듣고 싶습니다.
예. 지금 김도원님 진보라는 타이틀을 혼자 가지고 싶으세요? 그러니까 남들이 진보를 쓰면 불쾌하세요? 저는 민주당이 자기를 진보라 그러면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안철수 교수가 나도 진보다 그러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우리 편이 자꾸 자꾸 많아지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 부분에서 잠깐 중지. 그러면 안철수 원장의 정치적 성향은 어떻다고 보세요?
저는 뭐 아직 판단할 만한 충분한 논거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제 소망은 그분이 나는 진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죠.
본인은 밝히고 있지 않죠. 그건 소망이고요. 예.
이제 우리 김도원님한테 제가 좀 짓궂게 답을 하면 칼 마르크스는 변호사에다가 좋은 대학 나오고 그런 사람인데 공산당 선언을 썼잖아요.
딸도 예, 자본
엥겔스는 맨체스터의 엄청난 자본가의 아들에다가 마르크스한테 돈 된 인물 아닙니까? 끝까지 공장을 운영을 했고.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진보다 보수다 이런 것들을 그 사람의 사회적 귀속, 소위 이제 이 마르크스주의 용어로는 계급적 귀속을 가지고 따질 수도 있겠지만 그것은 어떤 사람의 정치적 지향을 형성하는 하나의 요인에 불과하고요. 누구든 우리가 수백만 년의 진화 과정에서 우리 인류가 발전시켜 온 사회적 재능, 옳고 그른 것을 구분할 줄 아는 도덕적 본능, 이것에 부합하는 사회의 변화를 이룩하려고 마음먹고 노력한다면 그 사람은 진보라고 저는 생각해요. 예.
예, 제 개인적 가치는 한나라당, 민주당, 국민참여당은 별다른 차이가 없기 때문에 제가 그 질문을 드린 것입니다.
예.
네.
예, 그 견해는 제가 존중하고요.
네.
예, 존중합니다.
다른 의견이기 때문에.
예. 예.